오직 말씀을 가지고 나가며 아버지 은밀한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우리가 완전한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가운데 우리가 주여 주님과 다윗과 다윗처럼 하나님 만군의 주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 담대하게 쓰임받기 원합니다. 에리아쇼 마마비리오르 셀마마 셀마마이 하리아라레 거리아쇼 예셀 예셀마마이 테일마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완전한 아버지 아버지 은밀함으로 주 앞에 나갑니다. 오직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당당한 군대입니다. 우리 당당히 훈련받은 자입니다. 우리 기름받아 쓰임받는 자입니다. 주님의 손에 꺼뜨렸을 때 어떠한 거인도 우리 앞에 대적할 수 없을 우리가 선포하며 나가오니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비올라베 예수라바바리 세마마마세여라바베 세마이 주여 주님의 일하심 앞에서 주님의 일하심 앞에서 세상은 아버지 우리에게 거인인 것처럼 그들의 아버지 주님의 시작에 크고 크고 큰 무기들을 우리에게 자랑할지 몰라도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은 우리에게 기름 부으심은 이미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그들을 이길 수 있는 완전한 무기가 되었음을 봅니다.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라이 로 시냐마 예사마 여르마마 예셀마마마 세마마 세마이 라열마 예세 예세 열마 예세 세마마이 라열마 예세마마 셀라사마마이 라열미리야 소말라마 예셀마마마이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증거 앞에서 더욱 담대히 더욱 담대히 더욱 담대히 더욱 담대히 이 시대가 이 시대가 행할 수 없고 이길 수 없는 곳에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하며 기도하며 기름 부으심을 나가 싸울 것입니다. 주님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정말 놀라운 증거자로 삼으셔 주님 아버지 우리 주님 두렵지 않음으로 두렵지 않음으로 만군의 주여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가며 주님 담대하게 나갈 것입니다. 라여비리아 마샬마이 라야반드샤 예셀마이 라야반드샤 예셀마이 아버지 도시 앞에서 우리가 강한 무기로 강한 무기로 서 있음을 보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시간에 영적인 갑옷을 입은 자입니다. 육신의 갑옷이 아니라 영적인 갑옷을 입고 담대하게 나갈 때마다 성령의 놀라운 증거와 성령의 놀라우신 아버지 은혜 가운데서 저들과 싸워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귀한 예루살렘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고 아버지 오직 주의 은혜와 주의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하나님 이제 마음껏 나가 싸울 수 있게 하나님 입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한 용사여 너희는 나가라. 강한 용사여 너희가 저들과 대적하라. 강한 용사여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올로샤말리 다다시마이 위야마열로샤 열마이 위열마지 샤라베 결마이 라야마시 예스결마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대 주님의 그 기름 부으심의 갑옷을 입혀주시고 정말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쓰시는 귀한 종으로, 귀한 성도로, 귀한 기업으로, 귀한 시대를 이끌어가는 하나님, 귀한 영적 지도자들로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이들이 주님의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기에 이제 하나님 세상의 거인들 앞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제 더 당당히 맞서 싸워서 그들이 거부하고 그들 앞에 하나님 무릎 꿇고 있는 저들을 구해낼 수 있는 하나님 귀한 영적인 교회로 성장시켜 주시고, 이제 하나님 부르심 앞에 순종되어서 그 사역을 마지막 때까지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교회요 생명되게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부르심의 목적이 분명해졌습니다. 난 지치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내게, 내게 입혀진 이 기름 부으심의 옷이 바로 성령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 싸우겠습니다. 돌을 던지겠습니다. 저들에게 손을 뻗겠습니다. 세상의 갑옷이 아니라 여호와의 그 기름 부으심의 갑옷을 입고 한 걸음 더 나아가겠습니다. 주 역사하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